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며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임을 알고 누리는 믿음의 고백이 날마다 되어져 나 자신의 참된 부흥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사탄은 갈등과 시험거리를 가져다 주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지 못하고 오늘의 현실에 매어 살아가게 만들기에 사탄의 전략을 알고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게 하옵소서. 사탄은 현실 앞에서 의심과 불신앙으로 교묘하게 믿음을 잃어버리게 만들기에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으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먼저 하게 하옵소서. 참된 언약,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시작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를 오직으로 붙잡고 오늘의 현실과 나의 영적 상태를 개혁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며 날마다 간증거리가 있게 하옵소서. 나의 신분을 말씀 속에서 확인하고 누리게 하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과 구원과 능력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시기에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영원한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는 나 자신을 찾게 하옵소서. 문제와 위기 앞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천명, 소명, 사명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인간관계에 얽매이지 않으며 하나님이 나의 절대 배경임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보좌가 나의 영원한 배경이기에 보이는 현실, 사건, 문제 속에서 나의 절대 미션을 찾아내어 가는 곳마다 말씀에 성취되는 응답을 확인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